팔월 이십삼일 어, 고등부 영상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곳에 운행하시는 내 주님을 경배해요. 이곳에 일하시는 주, 나 주님을 경배해요. 이곳에 운행하시는 내 주님을 경배해요. 이곳에 일하시는 주, 내 주님을 경배해요. 주는 길을 내시고 기적을 내시는 신실하신 주님, 어둠 밝히시는 빛, My God, that is who you are. 주는 길을 내시고 기적을 내시는 신실하신 주님, 어둠 밝히시는 빛, My God, that is who you are. 우리 맘을 만지시는 주, 내 주님을 경배해요. 우리 맘을 치료하시는 내 주님을 경배해요. 우리 삶을 우리 삶을 돌아보시는 내 주님을 경배해요.
우리 맘을 우리 맘을 고치시는 주, 나 주님을 경배해요. 주는 길을 내시고 기적을 내시는 신실하신 주님, 어둠 밝히시는 빛, My God, that is who you are. 주는 길을 내시고 기적을 내시는 신실하신 주님, 어둠 밝히시는 빛, My God, that is who you are. 주는 길을 내시고 기적을 내시는 신실하신 주님, 어둠 밝히시는 빛, My God, that is who you are. 주는 길을 내시고 기적을 내시는 신실하신 주님, 어둠 밝히시는 빛, My God, that is who you are. That is who you are. That is who you are. That is who you are.
That is who you are. That is who you are. That is who you are. That is who you are. 주는 길을 내시고 기적을 내시는 신실하신 주님, 어둠 밝히시는 빛 My God, that is who you are. 주는 길을 내시고 기적을 내시는 신실하신 주님, 어둠 밝히시는 빛 My God, that is who you are. 보지 못해도
보지 못해도 주는 일하시네. 느낄 수 없어도 주는 일하시네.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보지 못해도 주는 일하시네. 느낄 수 없어도 주는 일하시네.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보지 못해도 주는 일하시네. 느낄 수 없어도 주는 일하시네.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보지 못해도 주는 일하시네. 느낄 수 없어도 주는 일하시네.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길을 내시고 기적을 내시는 신실하신 주님, 어린 밝히시는 빛 My God, that is who you are. 주는 길을 내시고 기적을 내시는 신실하신 주님, 어둠 밝히시는 빛 My God, that is who you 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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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That is who you are. That is who you are.
어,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해 곧 유다왕 시드기야가 다스리기 시작한 지 사 년 다섯째 달 기브온 이술의 아들 선지자 하나냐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일러 말씀하시기를 내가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꺾었느니라. 내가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이곳에서 빼앗아 바벨론으로 옮겨간 여호와의 성전 모든 기구를 이 년 안에 다시 이곳으로 되돌려 오리라. 아멘. 어, 저는 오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은 긍정도 부정도 존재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갑자기 어, 코로나십구가 확산되면서 또 비대면 영상 예배로 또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되었습니다. 갑자기 또 이렇게 영상 예배를 드리게 되니까 또 우리 가운데 생기는 것은 염려와 걱정, 근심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어, 사랑하는 고등부 학생들, 우리 안에 또 염려와 걱정이 생길 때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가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요, 음, 어떻게 보면 좋은 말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그 남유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바벨론의 이 포로로 이렇게 잡혀가게 됩니다. 에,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가운데서 지금 이 하나냐라는 선지자가 어떤 예언을 하고 있냐면, 에, 지금 이렇게 포로로 잡혀갔지만 하나님께서 이 년 안에, 이 년 안에 어, 성전 기구와 모든 것들을 다시 이스라엘로 되돌려 오고 또 우리 포로된 사람들도 다시 어, 정상적인 생활로 돌아와서 살 수 있다. 그러니까 그 일이 빨리 이루어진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하나냐 선지자가 이 말하고 있는 이 말이 백성들이 듣기에 뭐 좋지 않다, 어, 너무 이 나쁜 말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없는 것이, 하나냐 선지자가 말하고 있는 이 예언에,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이 예언이 그들을 충분히 위로하고 또 격려하고 독려할 수 있는 메시지였기 때문에 충분히 이 하나냐 선지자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나아갈 수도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하나냐 선지자가 예언했던 이 예언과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이 예레미야서, 이 예레미야를 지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했던 예언과 이게 상반됩니다. 이 예레미야 선지자는 예언하기를 바벨론의 포로의 기간이 무려 칠십 년이라는 기간을 너희가 인내하고 버텨야 된다. 그 기간을 인내하고 지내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그때 회복해 주실 것이니까 너희는 자중하고 회개하고 하나님 의지하고 이 기간을 믿음으로 잘 견디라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냐 선지자는 이 년을 버티면 된다고 말하고 예레미야 선지자는 칠십 년을 버티면 된다, 이렇게 예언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 이 두 선지자의 예언을 들었을 때 귀가 솔깃하는 내용이 무엇이겠습니까? 당연히 그렇죠. 이 년 안에 이거, 이 모든 어려움들이 끝난다고 하는 이 하나냐 선지자의 예언을 오히려 하나님이 주신 메시지로 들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럴 만한 이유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그때 당시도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다. 하나님은 정말 긍정적인 분이시다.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이시다. 그러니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일을 칠십 년이라는 기간 동안에 계속해서 이렇게 힘들게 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년 안에 모든 것들 회복해 주시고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도 모두 다 다시 어, 자기 나라로 돌아와서 이전과 같이 행복하게 살 것이다 라는 어떤 그런 소망 가운데서 또 그런 희망을 어, 품고 있는 그들에게 이 하나냐 선지자의 메시지는 정말 좋게 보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하나냐 선지자의 이 예언은 하나님이 주신 예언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 말이 뭐냐면 오늘은 읽지는 않았지만 뒤에 말씀 구절에 나오면, 말씀 구절을 읽어보면 어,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하나냐가 어떤 선지자냐? 하나님께서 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뭐냐면 하나냐 선지자는 거짓 선지자, 선지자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읽었던 이 본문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십오 절입니다. 십오 절. 십오 절이면 십오 절에 보면 선지자 예레미야 선, 예레미야가 선지자 하나냐에게 이르되 하나냐여 들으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지 아니하셨거늘 내가 이 백성에게 거짓을 믿게 하는 도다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 하나냐 선지자가 거짓 선지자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목사님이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하나냐 선지자가 했던 예언, 그리고 예레미야 선지자가 했던 예언, 사실은 어떤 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이 예언일까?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일까? 사실 이렇게 구분하는 것이 어려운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진정한 예언을 주신 선지자가 누구인가? 사실 이것을 생각하기 이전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하고 있는 이 고난과 이 징계가 어디서 왔는가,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것이 선을 행하고 믿음으로 살다가 받는 고난이라면 충분히 하나님께서 빠른 시일 내에 이 모든 것들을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이 남유다 백성들의 이 징계, 바벨론의 포로 생활이 시작되는 이 징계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로 말미암아 온 징계라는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 숭배함으로 말미암아 선지자들을 통해서 우상을 떠나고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그렇게 또 예언을 하고 또 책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돌이키지 않고 묵묵히 죄악의 길을 걸어갔던 것입니다. 한 번, 두 번이 아닙니다. 여러 번 선지자를 통해서 얘기했지만 그들은 돌이키지 않고 죄악의 길을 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너희가 이렇게 살아가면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는다라고 예언을 했고, 실제로 그 예언대로 바벨론의 칠십 년이라는 이 포로 기간이 너희들을 징계의 시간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면 이 바벨론 칠십 년이라는 기간은 어떤 기간일까요? 단순히 하나님이 칠십 년만 지나면 너희들을 다 회복해 준다, 그냥 약속하신 것일까요? 목사님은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칠십 년이라는 기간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개하고 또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있는 그런 기회의 시간들을 그들에게 준 것입니다. 그냥 그 칠십 년을 우상숭배하고 돌이키지 않고 그렇게 힘든 어떤 포로 생활 가운데서도 여전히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살아간다면 칠십 년이 지나도 그들에게는 온전한 구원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바벨론 칠십 년이라는 기간을 어떻게 보내야 하는 것까지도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했습니다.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인내하고 그, 기, 그 기간을 하나님 앞에 그동안 잘못 살아왔던 모든 삶을 회개하고 그렇게 살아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회복해 주신다는 그 약속이 이 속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읽었던 이 하나냐 선지자는 뭐 이 년 안에 뭐 성전 모든 기구가 기구를 가지고 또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올 것이다. 그리고 포로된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다시 돌아올 것이다 라는 정말 달콤한 말을 했지만 이 하나냐 선지자에게는 온전한 회개를 요구하거나 또 인내를 요구하는 그런 메시지가 전혀 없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우리가 당하고 있는 고난과 아픔이 어디서 왔는가? 먼저 그것을 살펴보아야 됩니다. 만약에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들이 있다면 온전하게 회개하고 내가 믿음으로 살 것이, 살겠다라고 다짐하며 나가는 것이고, 그러면 어떤 친구는 그런 얘기를 하, 하겠죠. 나는 죄가 없는데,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는데 왜 하나님이 이런 아픔을 주고, 또 지금 어떻게 보면 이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왜 이렇게 어려움을 주는가? 그렇게 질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죄, 죄로 인하여 오는 고난이 아니면 우리가 이 아픔을 인내하고 또 하나님께 감사하고 주님 의지하고 살아가게 되면 오히려 하나님이 죄로 인하여 오는 고통 가운데서도 만약에 회개해야 되지만 그렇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 고난을 잘 이겨나가면 하나님께서 더 영광 받으시고 더 하나님이 그 사람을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고등부 학생들이 지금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 갑자기 또 코로나십구가 확산되면서 갑자기 비대면 영상 예배를 드리게 되지만 목사님이 예배마다 말씀드렸던 게 있잖아요. 여러분은 현장 예배를 드리든 영상 예배를 드리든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마음이 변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 마음이 흔들리지 않으면 됩니다. 이렇게 영상 예배를 드리면서 뭐 현장 예배에, 현장 예배를 드릴 때는 선생님들이 보고 또 목사님이 보고 있으니까 막 겉은, 겉으로는 뭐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처럼 그렇게 예배를 드렸다면, 혹시나 그런 마음이 있었다면 지금 이런 상황을 통해서 다시 우리에게 온전한 마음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그 뜻과 마음을 살펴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고등부 학생들 현장 예배를 드리든 지금처럼 영상 예배를 드리든 하나님께 변치 않는 마음으로 예배할 수 있는 우리 고등부 학생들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의 말씀, 하나님은요, 하나님은 긍정도 또 부정도 함께 존재합니다. 긍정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음으로 살게 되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고 너의, 너의 길을 형통하게 인도해 주시겠다라는 이 약속이 바로 긍정의 메시지겠죠. 그러나 죄로 인하여 고통받고 죄로 인하여 아픔을 겪고 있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메시지는 부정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너희가 그렇게 살면 안 된다. 그렇게 살면 너의 이 미래가 어떻게 되는가에 대해서 좋지 않은 얘기를 하나님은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고등부 학생들, 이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 힘든 시간 가운데서도 우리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사랑과 믿음을 저버리지 말고 믿음으로 끝까지 인내하며 나아가는 우리 고등부 학생들 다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갑자기 코로나십구가 확산되면서 다시 비대면 영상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현장 예배를 드리든 영상 예배를 드리든 하나님 앞에 드리는 우리의 마음이 변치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우리 가운데 두려워하는 마음, 염려하는 마음 있다면 예수님 이름으로 물리쳐 주시고 항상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고등부 학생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영상 예배에 참여한 모든 우리 고등부 학생들 또 우리 선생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항상 하나님이 눈동자같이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무궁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감동, 위로교통 충만하심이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아가기 원하는 우리 고등부 학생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